네.
화장품 전문 브랜드입니다. 무려 대표님께서 십오 년 동안 화장품만 연구하셨다고 합니다.
오, 네, 맞습니다. 저로서는 굉장히 기대되는 방송이었는데요.
네.
네, 승현이 오, 오늘 어떤 제품이 가장 기대가 되시나요?
일단은 저는 성분도 비건이죠.
네. 어, 맞죠?
거기다가 대표님께서 정말 성분 플러스 친환경 공존 가치를 위해서 연구하셨다고 해서 저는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어, 그쵸. 오늘 제품, 먼저 제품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네.
자, 유럽 비건 인증 제품입니다.
네.
먼저 첫 번째로 정말 똑똑한 친구인데요.
음.
자자자잔.
짜자잔.
여러분, 앰플 미스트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 요거 너무 신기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 친환경 제품인 만큼 정말 네이밍에서도 맑은 하늘, 자연을 느낄 수 있는데요.
음.
자, 첫 번째로 맑은 하늘 앰플 미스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고객님들 요즘에 너무 건조하셨잖아요.
네. 네.
용량은 팔십 밀리리터고 앰플과 미스트가 한 번에 다, 되는 two-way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달려라 하니님, 오 신상인가요? 라고 하셨는데 요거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앰플과 미스트가 한 번에 된다라는 거 트랜스포머 같습니다.
네. 어. 그렇습니다. 정말 든든한 제품인데요.
<laughs>
바이오셀렉 아주 든든한 제품 앰플 미스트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예정이고요.
네.
자, 두 번째로 짜자자잔.
짜자잔.
정말 네이밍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연을 느낄 수가 있어요. 하얀 눈꽃 클렌징폼 두 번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아니 네이밍부터가 굉장히 순해 보이지 않아요?
우! 네. 네, 맞아요. 정말 하얀 눈꽃처럼 이따 눈꽃처럼 풍성한 거품을 만나볼 수 있는 클렌징폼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요것도 백오십 밀리리터여서 우리 온 가족이 사용하시기에도 여러분들 용량 충분하다라는 거 말씀 한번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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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혼자가 아닌 가족이서 저 전체에서 즐길 수 있는 클렌징 폼이고요.
네.
자, 세 번째로 어떤 제품이 준비가 되어 있냐.
<laughs> 네이밍 센스 짱짱이라고, 오짱님.
어, 네. 오, 시작하자마자 정말 많으신 분들 들어오고 계세요.
네.
네, 세 번째 제품, 짜잔.
음.
자, 그냥 수분크림 아니고요. 촉촉 수분크림입니다.
음.
네이밍에서 푸른 바다 촉촉 수분크림 세 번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오늘은 천연 화장품 전문가 우리 대표님 십오 년이나 연구하셨어요.
네.
거기다 유럽 비건 인증입니다.
네.
수분까지 꽉 채워드릴 마지막 수분 촉촉 크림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세 번째로 촉촉 수분크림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음, 남성분들이 쓰기에도 안성맞춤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에센스도 있나요?
네. 네. 네.
라고 하셨는데 에센스 필요 없어요, 고객님.
네.
오늘은 앰플 미스트 하나면 끝납니다.
아, 그쵸. 여러분, 네.
앰플 미스트 하나면 진짜 끝나잖아요.
그쵸.
음.
진짜 방금 승현님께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여러분, 그냥 미스트 아니고 앰플 미스트예요.
음.
자, 푸른 바다. 그냥 수분크림 아니죠? 촉촉 수분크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맞아요. 요거 삼 종 함께 사용하면 너무 좋을 듯요 라고 하셨는데, 아니, 삼 종과 함께라면 올 겨울에 건조할 틈이 없을 것 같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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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든든하죠, 이번 겨울.
그쵸? 정말로 내 피부 일단 노폐물 한번 싹 빼요.
네. 네.
미세 거품 알아서 만들어주잖아요.
네.
거기다가 성분도 정말로 고객님 약산성 클렌징 폼이에요.
네. 네.
약산성 왜 쓰겠어요? 유수분 밸런스를 알아서 일단 맨 처음에 고객님 노폐물 씻어주는데 약산성 클렌저로 했는데 말 다 했잖아요.
네. 그쵸.
거기다가 앰플 미스트입니다.
네. 네.
미스트만 하는 게 아니에요.
네.
기존에 내가 미스트는 수분까지 빼앗아서 쓰면 쓸수록 너무 건조합니다.
네.
오늘은 앰플과 미스트가 한 번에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는 수분 깊게 채워주셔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럴 때는 촉촉 수분으로 마지막까지 방어까지 기가 막히게 한다면 이 삼 종이면 진짜 끄떡 없을 것 같지 않아요?
아, 네. 그쵸. 이번 겨울은 너무 든든하죠. 또 이번 겨울이 유난히 더 춥다고 하잖아요.
네.
이번 겨울 너무 든든할 것 같고, 네, 골목식당 정인성님께서 최근에 수분크림 샀는데 가격도 좋고 성분도 좋아 또 사고 싶어지네요.
음. 음. 이게 정성을 들여 나온 게 오늘의 바이오 셀렉이거든요.
네. 그쵸?
그래서 리뷰가 끊이지 않고 우리 아이랑 같이 사용하는 제품이 오늘의 바이오 셀렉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아니 저는 앰플 미스트 정말 놀라워요.
네. 네. 아, 앰플 미스트.
이거 고객님들이 놀랍거든요. 멀리서 지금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은 바이오셀렉 사장님, 사장님 지금 계신가요? 사장님 계신가요?
사장님!
사장님 계신가요?
네.
멀리서는 그냥 미스트, 내가 사용하던 미스트거든요.
네. 어머, 광바.
근데 기존에 사용했던 미스트는 고객님 화장 위에 뿌릴 수가 없어요.
네. 네. 아, 그쵸.
밀리기 때문에. 다 밀리잖아요. 화장 지워지잖아요.
각질이 더 보이기도 하고.
그러니까요.
네.
근데 마음껏 뿌리셔도 되고요.
네.
이게 가까이서 살짝만 얹으시면 앰플로 바뀌잖아요.
네. 어.
이게 대박. 이게, 이게 대박이거든요.
자, 이렇게 딱 눌렀을 때는 정말 엠, 여러분 보이세요?
네. 음. 고객님 보이세요? 앰플 보이세요?
어?
이게 앰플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쵸.
아니, 하나의 제품이거든요.
네.
근데 미스트와 앰플이 동시에 되는 거예요.
네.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 저는 처음 봤어요. 이런 제품 처음 봤어요. 기가 막히죠. 아니, 트랜스포머도 아니고 기존에는 내가 앰플도 따로 사고 미스트도 따로 샀단 말이에요.
네.
오늘은 그럴 필요가 없는 게, 근데 기가 막히게 스며듭니다.
네.
앰플은 기존에는 끈적였단 말이에요.
네.
근데 오늘은 끈적이지도 않고 그냥 뽀송뽀송하게 촉촉하게, 그래서 건조할 틈이 없다라는 거.
네. 네.
여성분들 진짜 지금 남성분들 여성분들 할 거 없이 히터 틀잖아요.
네. 네. 아.
쩍쩍 건조하잖아요.
그쵸.
그럴 때 바로 노화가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쵸.
오늘은 그럴 틈이 없어요.
네.
뿌리면 미스트고 살짝 뿌렸을 때 고객님 앰플처럼 떨어지기 때문에 끈적이지 않습니다.
네. 네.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밀리지 않는 미스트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좋아요.
네. 네.
대백프라자에서 구매했는데 너무 좋아요.
네.
제형이 진짜 궁금하네. 어떻게 저렇게 바뀌지? 저도 놀랐어요.
아니 어떻게 하다 하다 이런 기술력이 나올까?
네.
성분만 착한 게 아닙니다. 고객님 오늘 거의 테크 아니에요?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또 가격까지 또 엄청 착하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미스트 무조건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 네.
맞습니다. 성분이 진짜 이렇게 말씀을 해주는데 실제로 저희가 성분까지는 말씀을 안 드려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성분 플러스에 천연 계면 활성제 있습니다.
네. 아.
코코넛으로 만들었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촉촉했구나.
아, 그쵸.
발라만 저희가 이렇게 만져도 미끄러지잖아요.
네.
코코넛 오일 있습니다, 고객님.
네.
거기다 녹차 추출물로 아 그래서 트러블의 완화 효과까지 누려볼 수 있구나.
네. 그쵸.
오늘은 비건인데 따라오는 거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어? 네. 네.
당김 없어요, 성분들.
네.
그래서 겨울철에 훨씬 더 빛을 발하는 클렌징 폼이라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맞습니다.
음.
제가 직접 손을 씻어낸 지 지금 이 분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핸드크림 어떻게, 우리 핸드크림 바이오셀렉 있나요? 죄송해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 필요 없어, 없어, 없어. 다 때려쳐.
<laughs> 필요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정말 수분감이 낭낭해요.
어떡해요. 진짜 이런 폼 클렌징 어떡합니까?
네.
저는 거품력에서 일단 깜짝 놀랐어요, 고객님.
네.
그냥 쫀쫀한 미세 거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우아하게 세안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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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지금 피부 고민 많으신 분들 있으시죠? 지금 딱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자, 그 다음으로 또 너무너무 사랑을 많이 받는 제품이 있죠.
음.
짜자자잔.
우리 수분폭탄, 우리 촉촉 수분크림 가야 될까?
<laughs> 네, 맞아요. 그냥 수분크림 아니고 방금 승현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촉촉 수분크림이에요.
음. 음, 요거.
네, 맞아요. 정말 피부에 닿았을 때부터 수분감이 터지듯이 올라오는데 저 같은 경우는 피부가 굉장히 악건성이에요.
네.
그냥 건성 아니고 악건성이어서 어떤 수분크림을 쓰냐 그거에 따라서 자, 그날 화장이 결정이 되거든요.
음. 음. 어우.
너무 건조한, 그러니까 수분크림이라고 하면서 건조한 수분크림을 바르게 되면은 제 피부가 정말 화장을 해도 더 예뻐 보이지가 않아요. 더 예뻐 보이려고 화장을 하는 거잖아요, 승현님.
그러니까. 맞아요.
근데 속부터 수분을 딱 잡아주지 않으면 그날 아무리 뭘 올려도 아무리 유명하다는 제품을 해도 예쁘지가 않더라고요.
끈적이지가 않아요.
지금 맞아요.
날라가지고 않고 오늘 보고 계시는 거는 아, 이 비결이 뭐였냐.
네. 네. 네.
수분크림의 오중, 지금 오중 복합 세라미드예요.
<gasps> 네.
이걸 왜 넣냐면 고객님들 증발되는 건 막으려고.
네. 아, 정말.
수분이 오래 내 피부에 함유되어 있으려고 수분 날아가지 말아라 이러고 만든 거거든요.
네. 네. 네.
오 트랜스포머 대체 불가 수분크림 짱!
아. 대체 불가. 정말 저 단어가 맞는 것 같아요.
응?